반갑습니다. 뭐 오늘은 딴 거 없고요. 아는 지인분이 포켓몬 카드를 한번 저보고 까보래요. 너희 똥손이 어느 정도 되느냐? 자, 증명해봐라. 아마 그런 뜻인 것 같은데. 네, 한번 까보려고요. 그래서 저 포켓몬 카드 아예 처음이고요. 포켓몬 시리즈를 보지도 않았어요. 제가 아는 거는 피카츄, 뭐 잠만보, 뭐 인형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밖에 모르고. 제가 카드 이렇게 물어볼 테니까요. 좀 아시는 거 있으면 그거 좀 보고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포켓몬 카드를 살 수 있는 샵에 가가지고 샀어요. 다행히 그분이 요청한 대로 퓨전 아츠 요거랑 스타버스, 타임게이저, 스페이스 저글러 이거 네 개를 다행히 구했어요. 이 중에서 요거였나? 그래서 딱 두 팩 남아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완전 포켓몬을 진짜 모르는 포알못. 포알못? 제가 만약에 입문을 한다면 이제 포리니. 포리니? 좀 이상한데 약간. 뒷면에 보시면 등급이 나눠져 있거든요. Common, 그 다음에 uncommon, 그 다음에 레어. 예, 홀로그램이 이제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카드에. 레어가 있고 double rare, triple rare, 그 위는 슈퍼 레어, 제일 좋은 게 하이퍼 레어 뭐 이렇게 있는가 봐요. 근데 뭐 무조건 등급이 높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또 괜찮은 카드들이 또 있다고는 하네요. 지금 이 시리즈 중에서 제일 좋은 카드 한 몇 종류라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대표적인 거 있으면 몇 개 좀 적어 주실래요? 앞에 메인으로 있는 애들이, 아, 브이맥스 뮤 카드 나오면 <gasps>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아니 무슨 애들 카드 게임 사십만 원이네. 자, 어쨌든 지금 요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신다. 지금 솔직히 언박싱 하려면 할 게 많아요. 좋아. 일단은 뭐 저도 태어나서 처음 까보는 겁니다. 오케이. 자, 자, 수수께끼 화석, 비조도, 레오코인, 레지스틸. 어? 뭐 있다. 오, 떠러라. 괴력몬 브이맥스 삼백삼십, 뭐 에이치피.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오케이. 뽑았고요. 자, 갑시다. 또로르 오리진 디아루가 담았는데? 어? 뭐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앞에 거는 의미 없다고 하는 거 보니까 오케이. 그럼 뒤에 것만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조금 깔게 말해서 빨빨 가볼게요.
자, 어어어어 보이죠? 보이죠, 여러분? 보이죠? 뭐 하나 나왔죠? 정상으로 가는 눈길. 이거 뭐 약간 금색, 뭐 색깔 좀 좋은데 이거. 하, 하타치? 아이씨. 아이, 되게 좋아 보이긴 한데 하타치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어, 뭐 나왔다, 뭐 나왔다, 뭐 나왔다. 찾아. 아, 드레디야. 그래도 뭐 괜찮아 보이니까. 어? 떴다. 뭐 하나 떴다. 따라 첫 괴력몬. 요 앞에 요 괴력몬이 지금 더 좋았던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런 거 아닌가? 뭐 어쨌든 신비로. 어? 지라지? 아, 지라, 지라치? 왜? 약간 이, 이 순서대로 뭔가 오는 것 같은 느낌이네. 자, 이렇게 해서 소소한 느낌으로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계령만 하고 뭐. 자, 다음 걸로 가봅시다. 그렇죠. 그 다음은 스페이스 저글라. 요 녀석 기대해보고 한번 갑시다. 어? 사마자르브. 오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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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봅시다. 차사 히드란. 뭐해? 어, 이번 팩 기대되네요. 진짜네. 삼, 이, 일, 첫!
<laughs> 하랑우탄. <laughs> 좋은 건가? 하랑우탄. <clears throat> 성파 닮았노? 거울 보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장난해라 진짜 자꾸. <laughs> 아이, 역해를 뽑으라고요. 그러니까 뽑았잖아 이게. <laughs> 역해. 어? 아, 자크로 남캐. <laughs> 니 꺼, 꺼져.
꺼져.
기대감 없다고요. 하지마, 하지마. 내가 딱 기대를 안 하고 있어요. 그때 내가 어? 뭔가 해줄게. 히드런. <laughs> 아니 못생긴 것들만 다 나오노. 오, 왔어, 왔어. <laughs> 왔어. 철학. 아, 독침봉. <laughs> 뭐 보이는데 잠깐만. 기대도 되나? 첫! 사마자르. 아, 이거 기대했는데. 오오오오, 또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그린고 찌고 차라 오리진 펄기야. 나 이거, 나 이거 깠는데 그래. 어, 이거 아닌가? 에스알로 나왔어야 된다. 아, 여기 알알알 돼 있으니까. <laughs> 아깝다. 그래도 좀 준수하게 뽑은 것 같네요. 자, 다음 스타버스. 여기서는 요 녀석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르세우스. 오케이, 아르세우스. 와, 나왔다, 나왔다. 첫! 아, 플라이곤. 아, 더블 레어. 알알. 떴다. 갑니다. 첫! 쉐미 부스타. 아, 트리플 레어.
자, 갑니다. 오케이. 뒤에 검은색 뭔가 검은검은한 거 보이고요. 샷다! 라이츄! 더블 레어! 괜찮은 거예요? 피카츄 라이츄. 이천오백 원. 이 메인 표지를 장식하고 이 녀석이야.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너란 말이지. 오허, 좋았어, 좋았어요. 무너져 스타디움 딱에. 어, 아르세우스. 어, 잠깐만. 아르세우스 아이고 이거. 잠깐만. 몇 개고? 트리플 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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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나 욕 나올 뻔했다. 아, 순간 눈을 의심하면서 비교했는데 맞더라고, 그림이. 에스알 안다고, 안다고. 알고 있다고. 너 몰라 지금. 그림은 똑같은 거 뽑았잖아 어떻게든. 아, 내가 진짜 오늘 진짜 내가 거침없이 아르세우스. 아, 이제 이래 아르세우스 나오면 이제 뒤에 없는 거 아이가 이거. 오오오, 잠깐만. 오케이, 일단은 요거. 자, 에렉티블 다음 첫 아르세우스. 잠깐. 어? 어? 아르세우스 에스알. 진짜 에스알. 어? 어? 이거 아이가 이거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이거 triple R 에스알 맞죠? 이게 일 등이라 맞죠? 아, 이거 실드에 즉시 넣어야 된다고요? 아르세우스 중에 제일 비싼 맞나? 그래요. 저 <laughs> 저기요, 저기 마루님인가 저 보루님인가 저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뭐 제이에스인가 뭐 뭐 케이에스인가 뭐 나보소. 잠 나보소. 그리 많이 까서 아니랄까요 이게 납니까 뭐. 맞죠? 어쨌든 봤죠? 일단 장갑 끼고. 사고 친 거 맞아요 진짜? 진심 사고 친 거예요? 와, 그래요 진짜. 와, 장난. 아, 일단은 그 오케이. 내가 장갑 꼈어.
짜잔.
<laughs> 장갑이 없어가지고 있는 장갑 아무거나 꼈어. 아, 이게 구겨지면 가격 하락. 와, 그 정도예요. 아, 이거 뭐. 자자자자. 오, 오, 섬세하게. 오. 와, 내 숨도 안 쉬었다. <laughs> 나 진짜 숨도 안 쉬었다. 저 장갑, 저 장갑이 더 더럽다. <laughs> 저거 한 봉지에 천오백만 원인데 십육, 이게 십육만 원짜리 뽑았다고요? 지금, 지금 제가 오늘 이거 산 것보다 그, 그 이상만큼의 가치를 하는 걸 뽑았네요. 아, 육아. <laughs> 장갑이 없었어. 갑자기 애들이 이뻐 보이네. 어, 이쁘네. 아, 뭐. 어, 여러분 됐습니다. 뭐 이제 기분이가 좋네요. 아, 막, 막 설렁설렁 가겠습니다. 이제 뭐. 자, 샷. 자, 리자몽 보이 더블레어. 리자몽도 나오고 막 다 했어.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라이츄, 쉐이미, 프라이곤, 리자몽 막, 어, 잘 나오네. 제이슨이 저기 제이슨님은 저기 화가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아, 좀 일단 절이라도 좀 가세요. 어, 가가지고 <laughs> 좀 화를 좀 삭히시고. 뭐 됐고 됐고 닭광 닭광. 어, 닭광입니다. 자, 드디어 퓨전아츠. 어, 부럽다고. 이거 내 거 아니라니까. <laughs> 자, 여기서 만약 이 녀석까지 나온다 그냥 난리가 나는 거죠. 샤다! 샹델라? 샤다! 사락! 찻! 사드! 펄스몽! 아, 이게 뭐, 왜 이렇게 똑같은 게 들어있어? 하자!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했고요. 이거 <laughs> 쓰레기 얼마나 이거. 아, 이거 다 어떻게 치우노? 와, 꽝 봐라, 꽝. <laughs> 끝! <laughs>